민재 수경을 처음 쓴 날, 기적 같은 일이 그런 느낌이 드는 오늘입니다. 평생 동안 민재가 수영장에서 수경을 쓰는 모습을 볼 수 있을까? 자폐아를 키우는 부모님들만 알 수 있는 기적 같은 느낌. 할 수 있는 일보다 할 수 없는 일들이 더 많다고 느끼며 키우는 아이. 그런 아이가 뭔가 새로운 것을 해낼 때 그 느낌은 저는 기적 같은 일이라 느낄 정도로 가슴 벅찹니다. 아이에 대해 큰 기대를 하지 않는 아이 엄마도 이 영상을 보지 않고 말로 이야기했다면 믿지 않았을 일, 그런 일을 보며 또 작게나마 희망을, 희망이란 단어를 입으로 말해보고 싶습니다. 어쩌면 엄마 아빠의 기대보다는 더, 더 나아질 수 있다는 희망, 그런 희망을 보았습니다. 두 달 동안 다른 일이 없으면 토요일, 일요일 민재와 수영장을 다녔습니다. 갈 때마다 항상 수경을 가져갔지만 매번 민재에게 수경을 착용시키는 건 실패, 실패. 불가능한 일일 것만 같았지만 오늘 드디어 두 달 만에 수영장에서 수경을 쓰고 수영을 하는 민재를 보며 정말 가슴이 벅차고 행복하더군요. 아직 조금은 어색해하지만 비장애 아들은 한 번만에 할 수 있는 일이지만 열 번, 스무 번, 백 번 시간은 좀 걸리지만 민재도 전혀 불가능하지 않겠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 오늘은 아주 오랫동안 아빠인 저에게 기억되는 하루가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